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기가 막힌 테슬라 이야기, 그리고 중국 친구들의 자율주행이 어느 수준인지 우연찮은 기회에 거기 연구하는 scientist 이야기를 조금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뭐 그것을 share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제 부족한 부분, 어떤 문화로 비유하면, 이게 참, 그쵸, 이게 좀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떤 문화로 비유하면 될까 했는데 이런 기사도 잘 있고 제가 요 단어를 빼먹은 것 같아서 그걸 보충할까 합니다. 형달권님, 권영달님 감사합니다. 정희진님, 예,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일론 머스크의 이런 비전에 굉장히 동의를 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근데 아주 급격하게는 쉽지 않은 길이라서, 근데 그 pathway가 맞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제 이제 부족했던 부분을 꼭 얘기하고 싶은 게 military culture입니다. 지금의 MZ 세대들이 일을 그렇게 안 하는 건 아닌데, 그리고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은 부모님 세대도 그래서 주식하지 말라는 얘기가 왜 나왔겠습니까? 지금이야 SNS가 발달돼서 조그마한 것까지도 다 공유가 되다 보니까 그게 좀 파급 효과가, 임팩이 크게 느껴지는 거지. 제가 얘기했듯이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남도 하기 싫은 거고, 인간 본성이 원래 편히 돈을 벌고 싶어 하는 거를 인정해야 됩니다. 누구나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그거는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모든 물건들을 고품질에 싸게 얻는 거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동차건 공산품은 저 military culture, 저 TSMC 애리조나 리뷰를 보니까 끝내주더군요. Pay는 industry baseline을 상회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좋은 점은. 그렇지만 hourly로 converting 해보면 그렇게 뭐 가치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단점으로는 manager will micro control every minute of your daily time span. 예, 매니저가 정말 분 단위로의 아주 그렇게 조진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저런 문화에서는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여기에 사람들이 잘 안 가려고 하는 거죠. 그거는 밑바닥부터 매니저까지 다 같은 스트레스. 제가 충분히 어제 이건 얘기한 것 같습니다. TSMC가 그렇게 잘 만드는 이유는 저런 문화, 그리고 심지어 미국에 있는 팹조차 지금 매니저의 95%는 타이완 로컬에서 데리고 와서 그거를 계속 그런 micro managing, 그리고 아주 그냥 분단위로 조지려고 하는 거를 여기도 이걸 하려고 하니 당연히 TSMC 회장이 미국에다가는 인력난에다가 이게 비인간적인, 그러니까 이렇게 비유하는 게 더 정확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Military culture. 우리 모두 <laughs> 군대가 얼마나 비인간적인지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를 무슨 AI로 뭐 밤에 일하는 사람과 뭐 여러 사람을 매칭, 아니 군대가 그 늘 대비를 해야지. 무슨 공장이 언제 다운될 줄 알고 그때그때 AI가 무슨 managing을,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여기는 항시 대기가, 그러니까 고품질의 물건을 아주 대량 생산하는 이 제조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정점이 이제 반도체일 뿐이지 대동소이한 거죠. 대부분 제조는 대량으로 만드는, 우리가 그걸 싸게 만들려면은 이 military culture, 이걸 뉴욕타임즈도 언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military culture라고 딱 한 줄로 요약하면 다 모든 게 통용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각국이 노예 양성소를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인력난이, 안 그러면 한국도 제가 찾아보니까 반도체 아까 열심히도 하려고 하는데 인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런 걸 설립할 이유가 없겠죠. 근데 미국도 제가 재미난 얘기를 하면은 글로벌 파운더리나 이런 데 보면은 아예 진짜 자체적으로 어떻게든 교육시켜서 테크니션이든 엔지니어링이든 만들려고 합니다. 막 심지어는 맥도날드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도 꽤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성실성이나 이런 게 있으면, 야, 내가 연봉을 이렇게 회사가 오면은 비교가 안 되죠. 여기 지금 인력난이니까. 그럼 거기에 혹해가지고 일단은 옵니다. 뭐 장비 회사든 뭐 팹이든 페이가 너무 차이가 나니까요. 근데 와 보면, 예, 그쵸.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나면은 굳이 그렇게까지 조짐받으면서 그렇게 처음에는 그 돈 때문에 혹해서 오지만, 퇴사율이 무진장 높다라는 점. 요즘 MZ 세대 뭐 퇴사율도 높다라고 하는데 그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TSMC가 이렇게 조조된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잘 만드는 거겠죠. 예, 뒤에 엔비디아 얘기도 하겠지만 이런 게 이제는 안 먹히는 시대라는 거죠. 이게 안 되니까 참. 근데 우리가 그런 문화에 엄청난 우리가 사는 물건들이 혜택을 어마무시하게 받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는 모든 국가들이 정상화되고, 제가 놀랬던 건 동남아도 그렇고, 동남아에서 데리고 오면 되지, 미국은 여기 오고 싶어하는 사람 많을 테니까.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그게 빨리 온다라는 것도 부가적으로 어제 하려고 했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조의 또 문제가 뭐냐면 테슬라가 많은 소송을 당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자동차 회사들이면은 웬만큼 다 이 정도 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별로 처음에는 예전에 비판적으로 볼 때 이런 거 하나하나에 제가 많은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하지 않은 이유는 대부분 제조가 이렇습니다. 저런 군대식 문화인데 저는 지극히 평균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여성을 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든 자동차 공장이든 아무래도 여성 비율이 적죠. 여성들이 일하기가 쉬운 환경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평균적인 얘기입니다. 거기다 최근에 6day notice도 안 주고 그냥 잘랐죠. 그것에 대해서도 좀 분위기가 안 좋은데 이러니까 제조를 하게 되면 온갖 소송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회사도 근데 이건 마찬가지라서 제가 이 리스크는 지금 GM, 포드든 뭐 제조를 하는 회사면은 숙명입니다. 특히 뭐 지금 FSD 베타에 대해서 뭐 misleading을 했다. 이거는 늘상 있는 거죠. 그러면 다른 회사들 주행 보조는 없냐? 사고 나면요. 아니 응급 브레이크 있다면서 그거 왜 AEB 그거 뭐 작동 안 했다고 자동차 회사들도 소송 무지무지 당합니다. 아니 주행 보조면 사고 직후에는 최소한 내 피해를 최소화되는 거 아니야? 단지 테슬라가 너무 혁신적인 거고 요즘 특히 SNS 발달로 이게 더 부각되는 거지. 워낙 리딩하는 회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때문에 해외에 자꾸 규제가 없고 이런데 해외 공장을 짓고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 보려고 이제 밖에다 미국에다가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에 이런 것들을 무기를 좀 쫓아왔는데 중국도 문제가 많더라고요. 예. 그 마지막엔 그 제가 들은 이야기를 할 건데 결국 이런 문제들 때문에 미국이 제조를 잘 안 하려고 하고, 왜냐면 이제 주행 보조 같은 것도 모빌아이나 이런 게 만들 수 있었던 게 거기다 책임을 다 떠넘기면 되니까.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해서는 혁신을 하기 힘들고, 그러니까 역으로 구조적인 문제로 자동차 회사들이 혁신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를 필두로 이 리더십으로 이걸 밀어붙여줘가지고 우리가 이런 혜택을 저는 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미국 정부도 머리가 아프죠. 확실히 테슬라 차량은 안전합니다. 굉장히 안전하고요. 근데 좀 과대 광고적인 면도 없지 않아. 예, 뭐 있었던 게 사실이죠. 이걸 어떻게 지금, 그러니까 테슬라가 참 작두를 타고 있는데 이런 문제를 자동차 회사들이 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이 리더십을 이걸 여기까지 뚫어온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예, 근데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예, 제조의 숙명이다. 이런데, 이런 밀리터리 문제인데, 물론 테슬라도 뭐 나름 이제 뭐 기가 텍사스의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친환경 에너지와 자동차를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Ecological Paradise Plan을 뭐 이제 가동한다. 기가 텍사스에는. 그러면서 좀 더 이제 employee들의 환경을 신경 쓰는. 근데 물론 뒤에 첨언한 게 We must first get the factory financially on its feet. 예, 재정적으로 일단 쓰고, 근데 요즘은 돈을 잘 버는 것 같은데, 예. 아직까지 일론 머스크는 이제 인식했을 겁니다. 이 동네가 어떤지. 근데 이제 employee들이나 이런 것도 조금은 신경 쓰는 제스처를 좀 취하지만 일론 머스크답게 갈 길이 멀죠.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 속에 이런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하는 게 결국은 다시 한번 어제의 이야기인 이거죠. 이걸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방에, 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의 가능성과 비전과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완벽하게 인간을 대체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밤에라든지 좀 우리의 부담을 좀 덜 수 있는 정도의 가능성만 보여줘도 저는 엄청 성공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아침에 뒤바뀌기는 이거 역시도 쉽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우리 분위기가 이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여기서 엄청난 수혜를 받았는지를 새삼 다시 깨닫게 되면서 부모님들이 얼마나 이런 환경에서 일했다라는 거에 굉장히 존경스럽고요. 근데 이제는 다 정상화되는 과정이다. 심지어는 우리가 아직은 이제 막 개발도상국을 벗어난 국가들도, 그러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유의지와 자유로운 분위기, 그게 이제 정말 본능적인 거라는 거죠. 그런 걸 찾는 것이. 굳이 자기가 지켜야 할 게 없으면은, 그렇죠. 자유의지를 먼저 찾는다라는 걸 저도 이번에 잘 알게 됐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자, 다음은 블룸버그에서도 아주 극찬을 한 Electric Car Charger Cost에 대해서 테슬라가 얼마나 정말 타 회사를 그냥 압살하는지 블룸버그에서도 대놓고 이제는 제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지난 얘기했던 것과 다르지 않고요. 근데 다만 중국에서의 이런 installation이 압도적이다. 중국은 이 정도 하고 있는데 rest of world 거의 뭐 비교가 안 되죠. 중국이 진짜 압살하는데 물론 기준은 50kWh, 50kW죠. 이건 충전 속도니까 50kW 플러스입니다. 여기 뭐라 그러냐면 테슬라는 42,000달러 per connection인데 경쟁사는 10만에서 25만 달러, 3억이 넘네요. 지금 환율이 돌았으니까. 아, 그쵸. 금리 인상 뭐 예정대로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이두 얘기가 신기해서. 근데 여튼 지난번에 250kW, 200kW 기준으로는 거의 뭐 이거 <laughs> 8배, 9배 이미 텍사스에 여기 나오죠. 텍사스 grant application에 다 나왔다라는 게 지금 블룸버그도 특별히 제대로 얘기를 해주고 있고, 플러스 테슬라는 한 번 깔 때 10개, 50개, 지금 뭐 100개도 깐다 그러죠. 미국 내에서. 이미 하는 사이트에 허가를 받고 이러면은 거기다가 대규모로 아주 그냥 deploy를 해버리기 때문에 규모 자체도 비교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한번 까는 양들을 보니까 한번 사이트를, 이것도 법적인 문제, 미국에서 뭐 할라 그러면 중국이야 그냥 깔자 그럼 까는 건데 여기야 뭐 온갖 허가를 다 봐야 되고 이래야 되니까. 근데 중국도 정상화되면 그런 과정들이 다 들어가겠죠. 그리고 블룸버그 결론에는 동의를 못 하는데 뭐 logistic installation, 뭐 supply issue로 이런 거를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이 왕창 까는 게 힘들다라는 건 굉장히 나이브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거 다 이렇게 rest of world에 미친 듯이 깐 주인이 누구겠습니까? 테슬라지. 그게 나이브한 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이걸 여기까지 밀어붙이는 게 대단한 겁니다. 진짜 매 순간순간 사선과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을 계속 해가고 있는데 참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여전히 위험성이 있다고 보여지죠. 저도 옛날엔 그랬는데 계속 그거를 작두를 타면서 지금까지 이거를 계속 오는 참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완벽, 그러니까 신은 아닌데 저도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볼 때마다 진짜 <laughs> 대단하다. 그리고 충전과 더불어서 미국에 공식적으로 이제 테슬라 공식 트위터 계정으로도 이제 CCS1 어댑터가 이제 풀리고 있고요. 가격은 한 250달러입니다. 굳이 이걸 이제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 먼저 풀었던 것 같은데 굳이 그렇게 해서 구해가지 않아도 미국 내에서 이제는 원활히 구할 수 있다. 근데 저는 굳이 이게 어댑터가 지금 필요할까 생각은 드는데 뭐 만약에 여전히 중부 지역 이런 국립공원이라든지 휴대폰도 안 터지는 데는 그래도 슈퍼차저가 있긴 한데 그래도 만약을 생각한다라고 그러면은 이 250달러도 그렇게 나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 동네 Bay Area 보니까 학교나 이런 데도 off-peak time일 때는 그 public으로 그 동네 주민들한테 막 공짜로 그 이제 parking lot을 이제 solar panel로 덮고 뭐 그런 것도 있던 것 같은데 거기 좀 그래도 아무래도 테슬라보다는 좀 아주 빠르진 않더라고요. 25kW나 50kW짜리인데 CCS니까 만약 자기 주변에 그런 시설이 이제 커뮤니티에 이바지를 하기 위해서 뭐 그런 시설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것도 250달러에 구매해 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바이두인데요. 여기에 Bay Area의 자율주행을 연구하는 조그만한 branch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일하는 scientist 얘기를 좀 빌려보면은 지금 바이두도 뭐 자율주행 하겠다고 중국의 많은 기업들 그리고 로보택시 뛰어들어 있고 굉장히 잘한다고 최근에 뉴스들도 막 얘기해서 이거를 막 비교해달라는 좀 더 디테일하게. 근데 그렇게 직접 일하는 사람들, 근데 이거는 뭐 미국 쪽에서 듣는 얘기라서 설상 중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대충은 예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이 많이 쫓아오긴 했는데 쫓아가는 거는 빠르니까요. 근데 갈 길이 결론은 엄청 멀다라는 겁니다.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전문 <laughs> 이걸 직접 하는 사람들도 머리가 문제라는 겁니다.
너무 많은 데이터와 처리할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범용적인 computation power로는 무지무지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결국 자체 칩을 설계하는 과정이거나 아니면 엔비디아랑, 지금 바이두도 엔비디아랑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엔비디아도 지금 불과 이제 하루 전에 이제 새로운 autonomous drive 플랫폼, AI 퍼포먼스를 위한 SoC 칩들, System on a chip 이런 새로운 로드맵과 지금 모델들을 발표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지금 중국 기업들이 기대하고 있지 않나. 지금 아직도 처리해야 될, 우리는 더 좋은 반도체, 더 좋은 컴퓨터가 반드시 <laughs> 필요합니다. 이런데 지금 일손이 딸립니다. 이런 거 연구하거나 이런 거예요. 결국 이런 쪽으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고부가치 직업으로 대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기가 아주 난리죠. 진짜 부족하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얘기했는데 인텔도 공식적으로 하루에 대충 이런 autonomous driving vehicle이 돌아다니면요, 하루에 4테라죠. 저게 4000 기가바이트인가. 저것도 되게 얕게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데이터와 엄청난 처리, 그러니까 computation power만 좋으면은 그분 말로는 자율주행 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하드웨어가 딸린다라는 거죠. 아니 테슬라는 어떻게 했는지, 그러니까 테슬라가 참 대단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안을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그러니 카메라가 HD를 못 넘어가죠. 카메라 화질을 더 좋게 하고 라이더 센서를 더 좋게 하고 여러 가지 센서 좋다 이겁니다. 이 많은 데이터를 퓨전까지 해서 적절히 이거를 어떻게 연산할 겁니까? 머리가 터진다라는 거죠. 지금 예전에 제가 모빌아이의 이 트렁크, 모빌아이가 시연하는 차들 뒤가 이래서 뭐 대량 생산하고 뭔가 좀 stabilize 되면 이런 게 아니라 좀 fancy하게 컴퓨터로 이쁘게 들어갈 거라고 하지만 그분 말로는 지금도 이렇답니다. 변한 게 없다랍니다. 뒤에 그 중국 쪽에서도 이렇게 하는 차들 보면은 제대로, 그러니까 시내에서 이렇게 돌리려면은 그냥 트렁크가 이렇다랍니다. 이 안에 이 정도로 박아놓고 전력 소모가 극심하다고 합니다. 전력 소모도 문제겠네요. 그러니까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뒤가 이렇다라는 거니까 3년 전에 제가 이렇다는 걸 보여드렸는데, 3년 전쯤에, 2년 전, 3년 전부터 이랬는데 지금도 이렇다라는 게, 그래서 하이웨이나 고속으로 주행하면은 처리할 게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제 완벽한데, 시내 진짜 사람부터 해서 저 사람이 어떻게 움직일까, 각각의 물체들이 그런 vehicle이든지 어떻게 움직일까를 연산하려고 그러면은 머리가 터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자체 칩이라든지 엔비디아도 발빠르게 이런 새로운 플랫폼 이런 것들에 계속 지금 acceleration 가속화를 시키는 거고, 이걸 기대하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글쎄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애플로도 알 수 있지만 자체 칩을 설계해서 지금 하드웨어가 요 모양 요 따위인데, 저런 military culture 요 모양 요 따위인데 자체 칩을 설계하는 게 지금 2나노 막 이렇게 지금 뭐 vertical transistor, <laughs> gate all around 원활하게 하려면요, 인력을 엄청 반도체 스텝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드웨어가 이렇게 병목 현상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자체 칩을 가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좋은 반도체 어디다 쓰냐? 예, 우리는 엄청 목마르다. 이런데 쓸 고성능 컴퓨터 그리고 저전력으로 해야 될 일이 산더미라는 게 결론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